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I know that this conference is an uh, international event, but I'm in here in my hometown, especially Busan is uh, my real hometown. So I will deliver my speak uh, not in English, but in my mother tongue. As you know, I am Korea. My tongue is not appropriate for English. <laughs> 어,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오늘 그 설명드려야 되는 것은 이번 포럼의 첫 번째 정규 세션이었던 Marine Transportation 세션에서 논의되었던 주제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어떤 내용들이 논의가 되었고 그런 세션에서 무엇이 도출되었는지, 그런 도출의 결론을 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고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김영겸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이 기획위원회에서 이번 어, 컨퍼런스의 어떤 그 포럼의 주제를 뭘로 잡을 것인가 많은 고민 끝에 축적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끄집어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그 기획회의에서 제가 축적이라는 단어를 그 접했을 때 accumulation 이러면 이것은 산업이나 공학에 있어가지고 오랜 세월에 걸친 실수를 통해서 보이지 않게 켜켜이 쌓인 암묵지, 그런 암묵지를 통해서 뭔가 규정할 수 없지만 산업과 기술과 과학에서 초격차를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 같다. 근데 우리 해양은 그런 것보다는 지난 과거의 오랜 레거시보다는 미래의 어떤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미래지향적 전망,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한 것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가졌는데, 영어로 이렇게 딱 한 거 보니까 그 정말 잘 만드는 게 그 과거의 유산이죠. 레거시하고 앞으로의 어떤 전망을 이야기하는 퓨처라고, 단순하게 어떤 우리 축적을 축적이라고만 번역하지 않고 어, legacy and future라고 이렇게 주제 설정을 영어로 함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해양을 포괄적으로 담을 수 있는 공통의 키워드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제가 논의해야 될 것은 결국 이 legacy와 future를 shipping industry, port terminal operation 그리고 shipping finance 부분에서 어떻게 어, 문제를 직시하고 풀어낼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다만 제가 이제 그 어제 오전에 있었던 그 세션에서 경청을 하면서 어, 세 분의 발표가 있었는데 일단은 그 시간 범위, time span이 좀 너무 달랐습니다. Shipping은 이천오십 년을 이야기하고 있고 항만 터미널은 현재를 중심으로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의 이야기, 그 다음에 금융은 현재 문제점에 대해서 좀 집중을 했고, 또 aerial scope에서도 shipping은 global issue를 이야기하는데 port 같은 경우는 동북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우리 부산 신항에 대해서 좀 focusing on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금융 같은 경우는 어려운 우리 선사들, 즉 domestic issue에 좀 많이 천착을 하는 바람에 어떤 크로스오버한 키워드를 끄집어내는데 조금 곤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끄집어낸 어, 키워드는 change, 변화라고 좀 더 broad한 키워드를 끄집어내야만 shipping과 port와 finance를 아우르는 하나의 맥락을 가지고 에필로그 세션을 꾸밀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고민에서 제가 change라고 하는 화두를 끄집어냈습니다. 먼저 shipping, port operation and finance를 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World Economy and Trade Pattern에 대해서 분석해 볼 수밖에 없는데, World Economy와 관련해서는 최근 아이엠에프가 시월 달 그 World Economy Outlook을 발간을 했죠. 거기서도 뭐라고 하냐면은 표지의 커버 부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제조업의 꺾임, 제조업의 침체와 무역 마찰, 무역 barrier의 상승을 표지에 그대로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에프가 또 영 점 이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낮게 보면서 지금 이제 그 전반적인 synchronized slowdown에 돼 있다. 전 세계 전 어, 그 경제가. 그리고 그 원인으로는 당연히 이제 그 미중 무역 갈등이라든가 터키에서의 분쟁, 홍콩 사태, 최근에 사우디 해역에 있었던 이란 유조선에 대한 피격과 같은 local issue, 어떤 그 불확실성의 증대, 또 신흥시장에서 거시경제가 좀 흔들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변수들의 발생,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다 하면서도 결론으로 끄집어낸 것은 결국 선진국 경제의 활성화 저하하고 고령화 등과 같은 메가트렌드에서 어떤 오는 전 세계 거시경제의 어떤 구조적인 어떤 침체 부분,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오히려 미중 무역 분쟁으로 나타난 것은 하나의 어떤 계기일 뿐이고, 전 세계가 지난 어떤 그 이 차 대전 이후에 어떤 냉전을 거쳐서 팍스 아메리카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신경제를 구가했던 시대가 가고 조금 조금 new normal이 일반화되는 그런 시절이 아니냐라는 것이 아이엠에프의 진단이었고, 거기와 관련해서 당연히 이제 무역 패턴이 변하게 되는데 그 무역 패턴의 변화를 추동하는 것은 지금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선후진국 간의 경제 발전 속도의 차이에서 오는 부의 재분배, 물동량의 어떤 그 분배, 지금 금방 그 기조연설을 해주신 분도 지금 그 새로운 어떤 중산층 그, 저, 그 부상을 이야기했는데, 기존의 오이시디 국가 중심의 어떤 경제 발전과 국제 무역의 어떤 물량 창출에서 non 오이시디 country, 특히 아시아 국가를 중심으로 견실하게 경제 성장을 이끌어가고 가고 있다. 근데 최근에 미중 무역 갈등 이후에는 중국이 주춤하는 사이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국가의 해상 물동량이 늘고 선박들의 그, 그 나라 동남아시아 국가 항만에 콜링하는 빈도가 높아지면서 서비스 coverage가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우리 어떤 그 해운 시장에 있어 가지고 시사하는 함의점은 뭐냐, 이런 부분들을 면밀하게 봐야 된다 하는 게 이야기가 됐고요. 특히 이제 그 트레이드 패턴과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어떤 지역 간의 어떤 경제 발전의 속도 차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무역 분쟁 이런 것도 있지만, 요 다음 챕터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미래 기술의 발달이 이 무역 패턴을 바꾸는 큰 또 동인이 되고 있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미래 기술의 발달, 미래 기술 변화의 충격은 곧바로 우리 해운 시장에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충격을 그대로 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 챕터에 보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트레이드 패턴 변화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우리 해운 수요는 유발 수요입니다. 국제 무역의 물동량이 창출된 이후에 거기에 해운의 어떤 시장이 창출되어지는 것이고, 해운 물동량이 만들어져야만 항만 터미널에 또 물동량이 이어지는, 또 그러한 어떤 그 해운이 제대로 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선박 건조 등과 관련된 어떤 그 저 자본의 인젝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shipping finance 부분도 연이어 발표, 어, 살펴보겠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 테크놀로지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논의가 있을 수 있는데, 우선 어, 첫 번째 발표자로 나오셨던 양창호 그 인천대학교 교수님께서는 미래 그 테크놀로지의 발달에 의해 가지고 상당히 우리 해운이 내부적 외부적 어떤 그 변화를 겪을 것이다. 우선 미래 그 테크놀로지의 발달에 의해 가지고 선박 디자인이라든가 선박 운용에 있어서 상당한 획기적인 변화가 올 것이다. 따라서 여기에 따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질 것 같다. 두 번째는 친환경 연료라든가 에이엠피 시스템처럼 친환경 하역 시스템 등에 따라 가지고 그 효율이 증가하되 그 비즈니스의 비용 구조가 상당히 달라진다. 그 다음에 또 선박이 첨단화되고 하면서 선박으로 대별되는 이 자산의 구성 부분, 또 그러한 비즈니스의 변동 때문에 어떤 이익의 창출의 패턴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하고, 이러한 어떤 그 비즈니스 구조를 바꾸는 기술로서는 오토메이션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또 쓰리디 어, 프린팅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에이아이 based 뭐 adaptive manufacturing으로 인해 가지고 그다음에 digitalize 되는 어떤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바꿔, 바꿔질 것이다 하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기술 변화가 가져오는 해운 환경의 변화를 이야기하셨는데, 우선은 재생에너지입니다. <clears throat> 재생에너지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recycling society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원의 낭비가 그만큼 줄고 그만큼 물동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고요. 또 전기차라든가 수소 연료 전지의 가격이 현격하게 낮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그리고 셰일가스의 어떤 채굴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과거 에너지원, 즉 석유와 석탄을 중심으로 했던 벌크 운송 시장에 많은 변화가 올 것이다. 즉 석유 석탄의 대량 벌크 운송 시장에서 마그네슘, 니켈, 보크사이트, 구리 등과 같은 마이너 벌크 시장들이 상대적으로 물량들이 좀 뜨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대량 운송 중심의 벌크 시장이 계속 이어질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여기와 연동된 또 기술이 뭐가 있냐 그러면은 쓰리디 프린팅의 보편화입니다. 아이엔지 연구소는 아마 앞으로 몇십 년 후가 되면은 제조 상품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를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뭐 항공기라든가 의약, 의료기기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그 산업 분야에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robotic 생산이죠. 이것은 뭘 말하느냐 하면은 인건비가 이제는 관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의류라든가 신발과 같이 과거 저부가 가치 상품 생산을 위해서는 인건비의 감축이 경쟁력의 요건이었고, 당연히 선진국의 그런 제조업자들이 동남아 등 인건비가 싼 생산지를 가져갔죠. 원료는 원료와 그다음에 조, 조립, 제조는 중국 등 동남아, 최종 소비지는 유럽, 미국, 이 글로벌 에스씨엠이 globally 구축되었는데 앞으로 그럴 것 같지는 않다. 아마 인건비가 관건이 되지 않으면은 최근에 아디다스가 신발 공장을 동남아에서 다시 독일 남부로 옮긴 것처럼 robotic 생산이라든가 쓰리디 프린팅 기술의 발달에 의해 가지고 reshoring이 그대로 진행되게 되면은 이거는 그대로 최종 소비재 상품을 운송해 나르는 컨테이너 정기선 시장의 규모 축소로 그대로 이어질 것 같다라는 게 양창호 그 교수님의 진단이었고, 우리 정기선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두 가지의 경쟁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초대형 선박을 투입함으로 해가지고 단위 코스트를 낮추고 거기에 따른 규모의 경제를 가지고 경쟁력을 구가한 치킨 게임이 진행돼 왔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도 상당 기간 그 경쟁 요소는 그대로 이어질 것 같지만은 미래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 이후에도 과연 그럴까?
과연 계속 메가 캐리어들이 투입되고 그 메가 캐리어들을 받아내기 위해서 전 세계 터미널들이 계속 시설을 자본을 투자하면서 확장을 해 나갈까? 아마 규모의 경제가 더 이상 workable 하지 않는 상태가 올 것이다. 즉 이런 어떤 기술 발달에 따른 reshoring에 의해 가지고 그런 진단을 해 주셨고, 지금은 정기선 시장 같은 경우는 화물을 못 실으면 그 서비스는 perishable 한 겁니다. 일회성이죠. 저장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각 선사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선사들이 제공하는 서비스의 질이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부 운임, 가격만 가지고 경쟁하다 보니까 만성적 저운임이 형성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특화된 어떤 서비스, 리쇼어링 이후에 화주가 요구하는 특화된 서비스에 딱딱 맞추는 적정 규모의 속도감을 가진 그 정기선사가 성패를 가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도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얼라이언스 중심의 과점화가 더 가속화돼서 과연 이렇게 많은 정기선 시장의 플레이어들이 지금처럼 계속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빅쓰리만 사-, 살아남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근데 the bigger, the bigger 되는, winner all takes 하는 이런 시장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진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남기찬 부산항만공사 사장께서 부산항의 이제 그 경쟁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그 요소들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해주셨는데, 결국 부산항의 경쟁력의 요체는 부산의 로케이션입니다. 그죠? 이제 그 geographical 또 economic location이 부산은 워낙 좋다. 이 동북아에 있어가지고 지금 부산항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 이십삼 퍼센트의 지디피, 이십이 퍼센트의 인구, 사십 퍼센트의 컨테이너 물동량을 동북아에서 처리하고 있다. 그리고 부산항 같은 경우는 중국을 중심으로 아시아에서 창출된 화물이 미주로 가기 위한 끝단에 지금 로케이션 돼 있고, 배후에 러시아, 중국, 동남아, 일본이 있기 때문에 그 뭐 천혜의 어떤 그 로케이션 어떤 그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부산항 같은 경우는 지금 천이백만 티유 정도 처리 물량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출해 티에스 카고로 지금 handling하고 있는데, 토탈 화물 handling 그 순위는 육 위지만 티에스 카고는 싱가포르 다음으로 세계 이 위를 구가한다. 그 경쟁력의 요체는 누가 뭐래도 connectivity, 글로벌 물류 네트워크에 있어서 절대 강점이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셨지만, 부산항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geo economical 어떤 그 strength가 강함에도 불구하고 구조적으로 지금 그 어려움에 겪는 것 중에 하나가 절대적 시설 부족, 그 다음에 어떤 그 시설을 짓는 과정에 아이엠에프 등 사태 때문에 국가 재정이 제대로 투입되지 못하고 어떤 민자를 유치함으로 해가지고 현재 부산 신항을 중심으로 터미널 오퍼레이터들이 분립되어 있는 문제, 그리고 이렇게 분립되어 있는 터미널 오퍼레이터하고 얼라이언스 간의 사용관계에 mismatching이 발생하고, 이런 mismatching 때문에 불필요하게 터미널과 터미널 간을 왔다 갔다 하는 아이티티가 발생하고, 이 아이티티 때문에 셔틀 비용이 발생하니까 굉장히 싼 공적 공과금인 항비가 엄청나게 쌈에도 불구하고 이런 아이티티 셔틀 비용 때문에 전체 하역료는 높아져 버리는 경쟁 항만에 비해서, 그것이 우리 경, 부산항의 경쟁력을 깎아먹는 약점 요인이 되고 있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분석에 좀 더해서 아마 지금 부산항의 어떤 로케이션이란 건 동북아고, shipping은 global competition을 하지만 터미널은 어느 정도 locality를 가집니다. 우리는 동북아죠. 북중국 항만, 지금 남중국의 지금 그 West East 피알디에서 막 만들어내는 난샹 같은 신흥 터미널들, 전통적 홍콩, 뭐 일본은 조금 이제 그 경쟁 대열에서 조금 다른 색깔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부산항의 어떤 그 지역 에서 어떤 수출입 관문항이면서도 환적 중심 항만으로 그대로 계속 가기 위한 그럼 전략이 뭐냐 <clears throat> 하는 부분에서 남기찬 사장은 첫 번째로 불필요한 아이티티를 줄이기 위한 블록체인 베이스의 어떤 그 시스템의 구축, 그 다음에 터미널 간의 트럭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통로의 설계 및 건설, 이런 걸 보고, 두 번째로는 로테르담이라든가 러시아라든가 베트남이라든가 미얀마라든가 이런 여러 나라의 소위 물류 거점을 우리 선사 물류업체랑 더불어서 directly 투자를 해서 확보하고 이들과의 어떤 글로벌 네트워크를 더 공고히 하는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지금 경제자유구역으로, 자유구역으로 지정되고 있는 부산항 배후단지가 단순하게 어떤 보관하고 가공하는 장소가 아닌 어떤 고부가가치 어떤 물류 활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법제의 정비라든가 실질적인 어떤 그 액티비티의 어떤 고도화, 이런 부분들이 긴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이티티에 최소화하는 건 당연한 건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지금 미래 건설 터미널에 대해서는 아이티티 제로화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다음에 최근 홍콩도 중-, 남중국 항만 터미널 확장 때문에 절대 물량이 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위기죠. 위기다 보니까 그 허치슨 완포와 리카싱 그룹에서 깃발을 흔들어서 홍콩은 터미널은 구분되어 있지만 선사하고의 사용관계는 각각 있고 그걸 흔들지 않으면서도 내부 정산 시스템을 구축해서 선석에서 웨이팅 없이 어떤 부두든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걸 이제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홍콩 터미널의 소유권 구조는 따로 있지만 그 모든 터미널에 리카싱 그룹이 일정 부분 이상 지분을 갖고 있는, 음, 이제 그런 어떤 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통일된 어떤 그 항만 운영과 관련된 정책을 가져갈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애석하게도 우리 부산 신항 같은 경우는 터미널이 이제 각 글로벌 지티오들이 분점 구조로 갖고 있고 그 안에 소유 구조도 좀 복잡한, 그래서 재무 건전성도 터미널별로 완전히 다른 이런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정부의 항만 기본 계획에 따라서 비피에이가 정부가 삼 단계까지 지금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항만 expansion에 대해서 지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 경우도 부산 신항에 계속적으로 수출입 화물은 어차피 정체되고 있는데 티에스 화물이 그럼 계속 이천삼십 년에 이천만 티오까지 늘어나 줄 것인가 하는 소위 물동량의 미래 추이, 그 부분이 아마 부산 신항의 expansion 정책을 정당화하는 관건이 될 겁니다. 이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어떤 논의가 이어졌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이제 shipping finance인데, shipping finance 같은 경우는 shipping industry든 port terminal operator에게든 이 파이낸스라는 것은 돈의 흐름을, 자본의 흐름을 인젝션 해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신체로 말하면 혈관입니다. 제 아무리 하드웨어 팔다리가 튼튼해서 아령을 많이 들어도 심장 박동이 멈춰가지고 혈액이 멈춰버리면은 가동이 안 되는 거지요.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정부 당국은 우리 거시경제 지표는 탄탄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단기 유동성 위기가 닥치니까 그대로 그냥 나라 경제가 꼬꾸라지는, 그 아이엠에프 때 이백 퍼센트 부채 비율 commit하는 것 때문에 우리 해운선사들이 그때부터 사실은 큰 고비로 꺾이기 시작했죠. 근데 그렇게 한번 고비를 겪었던 우리 shipping finance 부분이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는 장기 어떤 그 문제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이 shipping finance의 과거 레거시 트렌드를 보게 되면은 과거에는 유럽의 상업은행 중심의 bank loan이 shipping finance의 주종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에프 이전에는 운임의 등락을 통한 운임 지수의 어떤 그 fluctuation은 있었지만 선박이라고 하는 자산의 residual value가 급락을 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전 세계가 모두 확장적 경제 성장을 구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엘티브이, 즉 선박의 담보 가치를 백 퍼센트로 잡아주고 십 년 이상의 어떤 장기 금융을 해줘도 선박 금융에서 선, 아, 금융사가 코피 터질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대마불사 신화가 깨지고 은행도 망하는 사태가 오면서 선박의 residual value도 이거 믿을 수가 없다 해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우리 금융뿐만 아니라 유럽계 상업은행 등이 선박금융에 물려서 상당히 많은 출혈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선박금융이 각국의 수출입 은행 등과 같은 정책금융에 그대로 구십 퍼센트 이상 의존하고 있는, 아마 그런 맥락이기 때문에 제가 몸담고 있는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어, 발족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고, 또 뱅크 론이 철수를 하니까 investment bank가 주로 펀드라든가 본드라든가 이런 새로운 어떤 대체 어떤 그 금융 기법으로 해운에 들어오니까, 뭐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에스케이 해운 같은 경우도 한앤컴퍼니가 지금 사실상 오너인 거. 펀드가 들어오면 수익 구조는 좋게 만듭니다. 배당 가능 이익을 높이지요. 그리고 구조조정을 가열차게 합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해운의 포트폴리오는 망가집니다. 단기 성과에 집착할 수밖에 없겠지요. 그만큼 금융이 어려워지니까 어떤 선사의 중장기 어떤 그 금융 비용도 높아지고 경쟁력의 요체인 선사 내의 장기 경영과 관련된 경영 전략, 특히 선종의 어떤 포트폴리오 이런 부분들이 결국 당장 돈 되는 것 중심으로만 운영되는 이런 부분들이 계속 보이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 같은 경우는 양떼기 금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상은행, 농업은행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중국의 주요 대형 은행의 자회사인 캐피탈사, 또 조선소도 일부 자회사로서 캐피탈사를 갖고 있습니다. 거의 자담 없이, 자담 없이 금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좀 비정상적 어떤 금융이 일어나고, 대신에 최근에 네덜란드의 에이비엔 암로 같은 경우도 싱가포르 지사의 선박금융팀을 철수시켰습니다. 즉 자기 나라의 선사들을 위한 선택적 선박금융은 계속하겠지만 극동의 물량을 보고 선박금융 상품을 팔아가지고 자산을 축적하려고 했던 그 전략은 포기하는 겁니다. 그만큼 국내에서도 우리 선사들이 겪는 그 해운 시장에 있어서 파이낸싱 어떤 그 여건이 안 좋아지고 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그러면 대답은 없나? 그래서 우리 조규열 본부장은 한국해양진흥공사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뭐 스크러버 등 환경 기초시설에 대한 특별 보증 상품, sale and leaseback, 무슨 뭐 컨테이너 박스, 플랫폼 구축, 그 다음에 선순위 후순위를 모두 증권사가 투자한 현대상선의 이십삼 케이 어, 금융의 어떤 그 사례, 그 금융 사례는 공사가 후순위 삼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보증을 씌워줬는데 이 백 퍼센트 후순위 보증 대출 상품을 또 에이비에스, 즉 파생 상품을 발행해가지고 또 전체 all-in cost를 낮추는 대단히 복잡한, 과거에는 전혀 없던 선박 어떤 financing 구조를 새롭게 만들어가지고 현대상선의 초대형선 그 finance를 성사시킨 바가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좀 쭉 설명하면서 한국해양진흥공사를 중심으로 이런 어떤 ship financing market의 어떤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방안들이 노-, 논의되었습니다. Regulation입니다. 제가 이거 regulation이라는 걸 왜 또 끄집어냈냐면은 이 전반적으로 지난 어, 십수년간의 이런 어떤 해운 항만 그 금융을 이렇게 시장을 급변하게 한 어떤 그 추동된 근본 요인이 또 뭐가 있을까? Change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키워드고 regulation인데, 첫째, 해운에 있어서는 이천육 년도 이유 Commission이 Competitive Rule을 만들어 가지고 소위 과거 해운 동맹 컨퍼런스 체제를 불법화했습니다.
대단히 죄송한데 지금 시간이 십 분인데 지금 사십 분이 다 돼가서 죄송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 예, 예. 자, 그럼 짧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해운 동맹의 불법화, 거기에 따른 치킨 게임의 격화, 그 다음에 바젤 쓰리로 대별되는 은행의 자산 건전성 규제 강화로 인한 위험 가중 자산인 선박에 대한 투자 기피, 그 다음에 정부의 공기업 regulation에 따른 비피에이의 어떤 그 자본적 어떤 투자의 어떤 그 제한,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요인을 만들어내는 거 아닌가 하는 겁니다. 자, review and suggestion인데 양창호 박사는 우리 해운 기업들이 정부 정책에만 의존하지 말고 어떤 겨-, 새로운 경영 철학을 만들어야 된다. 과연 누가 해운업자냐, 앞으로 forwarder냐, 아이티 업자냐, 디지털 플랫폼 업자냐, 선박을 가지고 있는 운송업자냐, 누구도 될 수 있다. 화주 시장 중심의 서비스를 높이지 않는다면 성장가 될 수 없다 하는 이야기를 했고, 우리 shipping 부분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creative한 shipping scheme을 만들어내야 된다. Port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떤 그 민자 중심의 어떤 개발 투자보다는 항만공사나 우리 공사가 공적 자금을 투입해서라도 뭔가 어떤 그 port operation에 있어서 공적 영역을 더 만들어내고 어떤 이렇게 난립되는 구조를 좀 완화하면서 항만공사가 좀 더 항만 운영에 있어서 이니셔, 이니셔티브를 지고, 싱가포르는 그 많은 터미널을 피에스에이 혼자서 운영하는 것처럼 그리 될 수는 없다 하더라도 터미널 오퍼레이터들을 좀 뭉치고 조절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으로 그날의 논의가 끝났습니다. 예, 너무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수고하신 우리 저 박광열 본부장님에게.